하나님은요, 진짜 욕을 잘 사용하십니다. 기다림이라는 것을 사용하셔서, 시간이라는 걸 사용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변화시키세요. 모세라는 사람, 혈기가 많고 사람을 죽일 만큼 이런 사람이 어떻게 온유한 사람으로 변화됐습니까? 광야 생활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모세를 변화시키세요. 요셉, 어디 가서 그냥 자기 자랑하는 거 좋아하고 그러다가 노예로 팔렸죠. 노예 생활하고 감옥 생활하면서 요셉이 변했고, 요셉 시편을 보게 되면 요셉이 말씀의 연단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이렇게 소망하면서 기다릴 때 우리는 변하게 돼요. 기다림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배웠고요, 하나님을 신뢰하는 방법을 배웠고요, 성숙해졌고요, 내가 기도응답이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신 것을 알게 됐고요, 그리고 그 안에서 변화됐으며 날마다 새 노래로 찬양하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라는 거예요. 즉, 문제를 초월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. 여러분 삶의 문제 갖고 지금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죠. 건강의 문제, 경제적인 문제, 자녀의 문제, 또 여러분 노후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, 응답받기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진 않습니까? 여러분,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안 듣고 계신 거 아니에요. 듣고 계신다라는 거예요. 듣고 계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때에 응답을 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, 그 기다림 가운데에서 적극적으로 믿음으로 담대하게 기다리십시오. 그리고 변화되십시오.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십시오.